전국적으로 봄비가 내리면서 빗길 교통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어제 새벽 네 시 육 분경 부산 사상구 주례동 동서고가로 김해 진입 방향에서 승용차와 승합차 여덟 대가 연속으로 추돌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택시 승객 등 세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앞서가던 차량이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오십육 분경에는 부산 강서구 명지동 순화강변길 도로에서 일 톤 포터 차량과 다마스 승합 차량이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일 톤 트럭 운전자와 다마스 승합차 운전자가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은 차선이 없는 도로에서 충돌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천지TV 남선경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